왜 안 가?
빨리 가. 현비 넌 일어나야 하잖아.
날씨 한 번만 더 봐주라.
이리 와.
요, 게으른 고양.
응?
나 잠에서 잠 못 자니까 잠만.
아, 뭐나 이거 가라. 지금 십일 도인데.
Oh my god.
십일 도는 완전 겨울인데?
안녕. 오늘은 아주 꿀꿀한 하루네요. 아쉽게도 오늘은 자전거를 못 타요. 나중에 비가 온다 하더라고요. 비 오면은 땅바닥도 <laughs> 미끌미끌하고 저도 자전거를 좀 위험하게 타기 때문에. 고양이의 꿈은 여기서 아침에 커피랑 크루아상을 먹는 게 꿈이라죠. 지옥철 도착.
The next station is London Bridge and
사람들 많다. 우. 비 오는 런던. 비 올 때 자전거 타는 사람들 대박이다. 위험한데. 네, 운동하러 왔습니다. 오늘도. 지금 시간은 사실 점심시간이 아니에요. 다섯 시. 점심시간에 가려고 앉아있었거든요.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. 도와줬어요. 세 시간 걸림. 이래서 회사에서 누가 도와달라고 하면 무조건 안 돼! 오늘도 이 킬로미터 뛰는 걸로. 가자! 지금 팔십인데 너무 힘들다. 오늘 일 킬로미터만 뛰겠습니다. 거의 다 왔다. 끝. 하. 어, 이거, 이거 빼야, 이거 필요하네. 하, 십사. 후. 아이고. 오씨, 너무 무겁다. 우. 어, 무거워. 하나, 둘, 아홉, 아홉, 열, 열. 아, 아, 힘들어. 이제는 풀업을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지금 너무 힘이 약해져가지고 지금 목걸이를 못 하거든요. 그래서 얘를 밀어 올려서 하나, 둘. 아, 잘했다. 가자. 아, 수건 안 가져왔네. 어. 땀나.
지금 회사 끝나는 시간이거든요. 책상 돌아가면은 백 퍼센트 거의 다 아직 일하고 있을 겁니다. 아, 방금 changing room에 여자분들이 있는 거예요. 근데 한 분이 오늘 옷을 안 입고 있는 거예요. 제 생각에는 그 여자만 옷을 갈아입는 곳인 줄 알았나 봐요. 그래서 대답 뻘쭘한 거예요. 근데 저는 그 봤는데 안 본 척하고 그냥 빨리 들어가 버렸어요. Three to five working days fine. Like. 돌아오고 있고요. 회사에 다니는 동료들이랑 그냥 술 한잔 하고 왔어요. 어, 왔어. 먹을 거 없나 먹을 거? 소, 어, 핫도그, 도너츠. 뭐해?
안녕.
안녕.
난 지쳤어.
그 먹을 거 없나?
밥밖에 없는데.
아니, 뭐 먹었어 저녁으로?
점심 때 먹다가 남긴 내 김치찌개.
아, 김치 많이 먹었어? 비빔면 하나 해 먹을까? 잘 먹습니다.
증거가 내 눈에 안 보이잖아. 그래서 안 보여가지고 가끔씩 뭐 어디도 가고 새.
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?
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데서 오면 그냥 같이 노는 거지.
어, 그 내가 이야기하던 여자 있잖아.
응.
자기도 캠프 가네.
응.
얘도 어제.
저녁도 먹었으니까 오늘 브이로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